더욱 향상된 a16 칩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애플이 조용하게 발표한 애플 M3 아이패드 에어와 아이패드 십일 세대의 달라진 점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이 조용하게 발표할 정도로 아주 큰 변화는 없는데요. 어떤 달라진 점이 생겼는지 잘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플 M3 아이패드 에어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M3 칩을 탑재한 강력한 아이패드 에어입니다. 기존 아이패드 에어도 강력했지만 이제 한국에도 애플 인텔리전스가 도입이 되죠. 그거에 맞게 애플 M3 칩을 탑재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더 빨라진 CPU 성능과 향상된 GPU 성능으로 에이아이에 최적화된 아이패드를 경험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애플 M3 칩은 dynamic caching, 하드웨어 가속형, mesh shading, ray tracing 등 최신 그래픽 기술을 지원하는데요. 그래서 고사양 게임과 렌더링 작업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 인텔리전스를 지원하는 아이패드입니다. 사진 앱 같은 경우는 cleanup 도구로 지우고 싶은 영역을 자동으로 지울 수가 있고, 그리고 문서 편집이라든지 그리고 이미지 마술봉 도구 등 다양한 에이아이 기능을 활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시리 같은 경우는 대화의 맥락을 더 잘 이해하고 챗 지피티와 통합해서 더욱 전문적인 지식을 시리를 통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제가 아이폰에서 한번 보여드렸죠? 그걸 똑같이 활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변화는 없습니다. 아이패드 에어는 기존과 마찬가지로 십일 인치와 십삼 인치 두 가지 사이즈가 있고요. 색상도 네 가지 똑같습니다. Blue, purple, starlight, space gray 색상입니다. 그리고 용량은 백이십팔 기가, 이백오십육 기가, 오백십이 기가, 일 테라바이트 선택 가능하고, 아이패드 에어 십일 모델은 구십사만 구천 원부터 시작하고 십삼 모델은 백이십사만 구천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매직 키보드도 새롭게 선보였는데요. 더 큰 trackpad와 열네 개의 기능키를 탑재해서 노트북 같은 더욱 생산성 높은 사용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석 방식으로 뒤에 찰칵 붙여서 블루투스 없이도 다이렉트 연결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유에스비-C 커넥터가 있어서 충전과 데이터 전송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아이패드 에어 십일 인치 매직 키보드 가격은 사십일만 구천 원이고요. 아이패드 에어 십삼 인치 매직 키보드 가격은 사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색상은 화이트 색상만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엔트리급인 모델인 아이패드 십일 세대도 등장을 했습니다. 아이패드 십일 세대도 마찬가지로 큰 변화는 없고 더욱 향상된 a16 칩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기존 아이패드 십 세대는 a 십사 칩셋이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 향상된 속도로 아이패드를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본 저장 용량이 두 배로 확장이 되어서 조금 더 여유로운 사용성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용량은 백이십팔 기가, 이백오십육 기가, 오백십이 기가를 선택할 수 있고요. 색상은 블루, 핑크, 옐로우, 실버 네 가지 색상으로 똑같습니다. 시작 가격은 오십이만 구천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정말 가성비 좋게 선택할 수 있는 모델이라 보시면 됩니다. 애플 M3 아이패드 에어와 아이패드 십일 세대의 변화 잘 참고하셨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